Excuse me.
그래 봐라.
Watch for movement.
That's
B M's just fucking crazy.
Watch for movement.
Alexa, turn down volume.
What?
He's upstairs on B.
그러면은 어쩌겠다는 얘기.
I just got killed by some Chinese guy. What the fuck? That has to be real.
와.
This guy's fucking crazy.
<clears throat> This guy is fucking crazy.
Bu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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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keep you keep your roots, dude. Oh, he's good.
오, 근데 가로가 안 될 텐데?
He he's just trying he's trying too much for me.
어, 되네. 스나는 확실히, 왜냐면 그 스나는 찰나에 무댐이 떠버리면은, 아, 드론이 없구나. 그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약간 그런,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방금도 원래 그렇게 앞에 두 명 누워있으면 제가 거의 무조건 죽어야 되잖아요. 한 명은 잡았다 쳐도 그 다음 애한테 무조건 죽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상하게 살았죠? 물론 아군이 좀 백업을, 아씨, 백업을 하긴 했는데, 아! What the, 아! 그걸 못 잡았네.
Got movement.
아, 내 드론, 드론 넣을까 그냥? 이렇게 뒤에서 싸우는 소리가 자꾸 나죠? 어디서 던진 걸까? 이 층인가? 맞죠? 저게 살상력은 그렇게 높지 않아서 그래서 안 되네.
Requesting close air.
아이, B로 바로 올라갈 걸 그랬다.
Changing mag.
B 쪽에 하나 붙어있네요. 아군이죠? 왜? 미쳤나봐 얘들. 아니 헬기를 바로 부셨어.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와! 대고 있었나? 씨, 말이 되냐? 어떻게 여기를 알고 대고 있었죠? 아, 앞에 아군 한 명 걔 때문에 보고 있었던 건가? 아, 씨, 이거는 죽을 건 아닌데. 너, 씨, 딱대.
Target marked. Request fire mission.
어, 뭐야, 이거. 씨, 뭐, 저기였어. <laughs>
And we're back.
와, 무섭다, 무서워. 뺐네.
One down.
어디 갔어요? A로. What the? 어휴, 씨, 스나는 어쩔 수가 없구나.
Loading fresh mag. Ammo here.
어딨어? 잡았구나.
I need air support now.
응? 아, 저기였어. <laughs> 그냥 뛰어갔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요.
Dusted them.
어딨냐? 아우씨, 안 보여. 아, 뒤에서 왔구나. 그러니까 안 보이죠? 잡아볼게요, 다. 왜 안 와? 이에요.
Target area marked. You're cleared hot.
어디다 뿌렸지? 어우씨. 내가 죽을 뻔했어. 아, 여기 다 왔네. 근데 왜 두 번째는 안 죽었어? 두 번째에도 죽을 만큼 쏘긴 쐈거든요? Sorry, sorry, sorry. 아, 반샷. 약간 무릎 쪽으로 갔어요. 아, 슬라이딩 하고 바로 들어가지고.
One down.
What? 야, 좀 부시지 마라. 좀 죽어라, 그냥. <laughs> 어? 죽어주면 안 돼, 그냥? 어? 아, 새끼들. 우리 애들은 한 놈도 부시는 놈들을 만나, 만나질 못하는데.
Done.
어디 갔어? 얘 아니잖아요. 얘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얘들아? 어디로 올까? 내 발소리를 못 숨겨가지고 너무 위험하긴 한데. 찰리? 반샷이 자꾸 뜨네. 반샷이 자꾸 떠. 안 쓰다가 쓰니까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탄창을 했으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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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도 돼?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? 맞아? 어이구. 그럴 줄 알았다, 야.
아이씨, 헤드인데 왜 안 죽냐? 아, 돌겠네. 좆됐다. 오. 스나 아니에요. 페이크였어요. 아, 봤구나. 하, 여기 있냐, 없냐? 아유! 와, 그걸 한 발 쏘고 숨냐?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니? 오십 미터. 여기서 아까 하나만. 뭐야? 뭔 소리야? 사람 발소리예요? 총소리, 뭐야? 뭔 소리야? 와! Good shot. 야, 좀 헤드를 쏘면은 좀 죽어주면 안 되겠니? 아니, 헤드가 삼뚝인가 보네. 나는 왜 삼뚝 안 주냐고. Friendly 나갑니다. 아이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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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전혀 몰랐는데. 와. 이런 게 두뇌 플레이다, 이 자식아. 어? 알간? 여기 하나. 에이, 씨발! <laughs> 또 있다고요? 제발, 제발! 아, 한 발만 더 꽂았으면 되는 건데. 하... 아이, 이건 제가 잘못 썼어요. 근데 맞을 수도 있는 샷인데 안 맞네. 이건 제가 좀 잘못 쏘긴 했어요. 총이랑 계속 섞어 쓰다 보니까 총 쏘듯이 쏴가지고 사격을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정확히 쏘진 않았는데 그래도 맞을 수 있는 판정이었거든요. 뭐야, 둘이나 있었어? 넌 죽었습니다, 이제. 야, 부시지 마, 얘들아.
어디야? 확실히 핵이 없으니까 괜찮죠. 핵 있으면은 이렇게 평지맵에서는 진짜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엄폐물이 적고 레벨 차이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, 그나마 이제 콜옵은 좀 그래도 지형지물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서 그나마 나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쉽지 않죠. 가자 가자. 어, 존나 많은데? 바로 넌 죽었습니다. 씨, 젠된 건가? 젠된 것 같은데요, 저기서. 일단 갈게요. Enemy 유에이비. 아니, 형님, 왜 이런 게 안 맞는 거죠? What the. 그죠. <clears throat> 핑만 좀 어느 정도 묻어나게 하시면 진짜 괜찮긴 해요. 아휴, 왜 이렇게 방금 깨알 무빙 멋있는 거 했는데. 야, 이게 무댐이 뜨냐? 이거 완전 헤드인데. 아이씨, 그림 한번 봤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눌러버렸네. 하... 이거 완전 헤드였거든요. 물론 두 명 있어가지고 그 뒤에 친구한테 죽긴 했겠지만 앞에 놈은 잡아야 되는데. 어, 여기였네 바로. 아, 깜짝이야. 씨. 아니, 나 빨점만 거, 뭐야, 각도만 보고 와가지고 바로 여긴지 몰랐어요. 아우 씨, 지금 자꾸 정신을 놓네. 가불자, 가불자, 다 죽여불자.
Careful, area's hot.
한 명 잡았니? 못 잡았네. 내가 잡아줄게. 한 명, 한 명은 모르겠네요, 전혀. 지금 다섯 명 잡았으니까 한 명은 어디 짱 박혀 있나봐. <clears throat> 그쵸, 그런 것도 있죠. 그래서 씨씨티를 그럴 때는 좀 활용하시면 좋거든요.
어디야? 어디야? Ping 좀 찍어봐. 아니, ping을 좀 찍어봐. 혼자 하지 말고. 어디지? Ping을 바로 찍어주면은 금방 와서 도와줄 텐데. 분명 이쪽에서 오겠죠? 제니 이쪽에서. 아우, 죽어라 좀. 뭔 반샷만. 주구장창 반샷만. 여기 잠깐 대기해 볼게요. 이쪽으로 들어올 타이밍이라. <clears throat> 반대편에 어? 발소리인가? 아닌가? 아, 아군 총소리였나봐요. <clears throat> 꼭 발소리 같다, 사람. 가자, 가자. 이쪽에 다 있나 보다. 여덟 발. 죽었나? 와, 이걸 못 봤네. 아, nice 하고요. 가봅시다. 야야야야야야, 뭐냐 이거. 아, 씨발, 야, 너 왜 안 잡아줘? 아니, 그리고, 아, 꼬챙이 당했구나. 아, 이십영 킬까지는 했, 했, 했을 텐데. 아, 진짜, 씨. 거기서, 그딴 걸 던지고 있네. 응, 나 뛸 거야. 잡아봐. 안 잡니? 너 죽었다, 이제. 비행기 여기로 온다. <laughs> 비행기 여기로 온다니까? 와! 이걸 잡네? 한번 봅시다. 와, good shot. 이, 이게 약간 핑차죠, 이런 게. 근데 비행기 어디 갔어? 아이씨, 새끼들 진짜. 아. <laughs> 쟤들도 근데 좀 당황하긴 했을 거예요. 그 stun이 터진 상태여가지고. 그래서 저도 뺀 거라. 아, 조금 좀 반박자 더 빠르게 볼걸. 머리 맞출 수 있었는데.
어딨니? 와, 이게 머리가 안 터져? 그렇지, 그렇지. 아니지. 총을 들어야지, 남자답게. 아이고. 해라. 너 안 쌀게. 사람이. 싸야겠다. 아무도 없다. <laughs> 미안. 후. 오늘은 그나마 괜찮다. 확실히 A, 브이피엔 있으니까. 어제 브이피엔이 끊겨가지고, 게임하다가 끊겨가지고. 뺨! <clears throat> 압도했네요.